저는 귀여운 사쿠야 쿠션 키링이랑 사쿠야랑 리쿠 말랑 키링 하나씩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특전으로 넣어주신 스티커 같아요. 너무 귀엽다. 자, 머리 위에 귀여운 가위를 얹고 있고요. 이 쿠션 키링 열어볼게요. 너무 귀엽죠? 사쿠야 쿠션 키링이고요. 앞뒷면이 다릅니다. 너무 귀엽다. 얘는 말랑 키링이고요. 얘는 사쿠야 버전입니다. 너무 귀엽죠? 리쿠 버전 말랑 키링이고요. 얘도 너무 귀엽죠? 짠! 얘는 듀듀세가 사쿠야 생카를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그 카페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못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통판을 여셨길래 통판을 주문했습니다. 귀여운 스티커 두 장이 들어있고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머리 위에 만두를 얹고 있는 사쿠야, <laughs> 사쿠야의 도톰한 입술이 잘 표현이 됐고요. 사쿠사쿠 판다 모양으로 된 스티커고 여기 사쿠사쿠 판다도 진짜 있습니다. 이거를 시켜서 먹어볼까 했는데 아직까지 주문을 미뤘더니 아직까지 안 사 먹어봤네요. 아크릴 키링 하나랑 쿠션 키링 그리고 이 귀여운 핀버튼을 주문했는데요. 핀버튼부터 열어볼게요. 너무 귀여운 판다 모자를 쓰고 있는 사쿠야 핀버튼입니다. 여기 옆에는 귀여운 캐릭터가 있고요. 듀라고 써있네요. 얘는 아크릴 키링이고요. 하트 모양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얘는 쿠션 키링입니다. 너무 귀엽죠? 판다 모양 사쿠야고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분홍색 천이고 귀여운 고리도 달려있어서 걸고 다닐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어, 세상에. 리쿠 이거 트레카를 교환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안에 소소한 덤이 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라고 적어주셨네요. 위시 비공구 처음 받아봐요. 대박. 아, 너무 귀엽다. 리쿠 고양이 카페 한불이 어디 있어? 냥냥 해줬잖아, 냥냥. 너무 귀엽다. 세상에.
리쿠 비공구슬 엄청 많이 넣어주셨네요. 제가 교환한 포카는 이거예요. 저번에 유우시가 중복으로 나와서 리쿠로 교환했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리쿠 포카 교환했습니다. 짠! 엄청 큰 박스가 왔고요. 이거는 위시 시그일 거예요, 아마도. 열어볼게요. 이거는 알라딘 특전이고요. 저는 알라딘에서 하나만 시켰어요. 열어볼게요. 어, 너무 예쁘다. 전 이 하얀색 착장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시온이, 리쿠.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불 쓰고 있는 유우시. 이거 너무 귀엽다. 누워있는 제이. 어, 너무 예쁘게 나왔다. 료. 그리고 다음은? 아, 너무 귀엽다. 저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너무 예쁜 사쿠야까지. 이렇게 여섯 멤버 잘 왔고요. 와, 진짜 위시 시그 진짜 예쁘네요. 위시 스타일스라고 이렇게 홀로그램이 반짝반짝 들어가 있고요. 이 보라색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 안에 <laughs> 내부가 진짜 예쁘다. 우와, 사쿠, 댕이, 냥냥냥, 유우시, 왕왕, 오쇼 이렇게 멤버들 이름이 들어간 일러스트가 있고요. 위시 유니버스라고 있네요. 폴라로이드는 료가 나왔습니다. 달력부터 가볼게요. 너무 예쁜 보라색 컬러고요. 네, 멤버들 단체 사진이 들어가 있고 이 사자 인형을 들고 있는 귀여운 료가 일월이고요. 되게 달력 디자인도 심플해서 예쁘네요. 사쿠야 이 펄 메이크업 너무 예쁘다. 삼월은 리쿠. 리쿠 진짜 이 머리에 이 별 액세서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반짝반짝. 사월은 유우시. 유우시 생일이라서 사월이 유우시인 것 같고요. 진짜 이 약간 이 보들보들한 느낌이 너무 예쁜데요? 유우시 생일이라고 나와 있네요. 사월 오일. 그럼 오월은 시온이. <gasps> 시온이 진짜 예쁘게 나왔다. 진짜 미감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이 목걸이부터 이 메이크업, 뽀용뽀용한 메이크업이 너무 예쁩니다. 이 오월 십일일 시온 생일이라고 나와 있고요. 칠월은 리쿠. 아, 다른 착장이네요. 아, 너무 예쁜데? 리쿠 렌즈까지 껴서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팔월은 료! 료가 생일이니까 팔월은 료가 있고요. 케이크 생크림 묻혀주는 느낌의 사진이 있어요. 케이크랑 이 파란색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팔월 사일은 료 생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월은 제이. 아, 저 이거 비하인드 떴었잖아요. 이거 과자로 제이에이치 표현한 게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귀엽네요. <gasps> 어머, 잠깐만. 이건 좀 <laughs> 시온이네요, 시월은. 어, 시온이 이 착장 너무 예쁜데요? 이불을 들고 만세하고 있는 포즈고요. 어, 조금, 조금 그렇네요. 하하하하. 사쿠야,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두른 게 약간 그 페이스 체인 같기도 하고 뽀용뽀용한 메이크업이 너무 예뻐서 이때가 송보드 활동할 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 사쿠야 볼살도 남아있고 너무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사쿠야 생일이고요. 십이월은 유우시. 와, 진짜 유우시 이 사진 너무 잘 나왔네요. 흰 색깔이 너무 잘 받아가지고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다음은 이거. 이게 다이어리 같거든요. 열어볼게요. 짠! 다이어리 북커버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 디자인이. 멤버들을 약간 이렇게 동물로 그려서 넣은 것 같은데 너무 귀엽습니다. 토끼도 있고 판다도 있고 검은 고양이랑 강아지, 그리고 강아지, 강아지, 고양이. 위시 멤버들을 동물로 표현해서 넣었고요. 너무 귀여운 일러스트가 있어서 실제로 쓰기도 좋아 보여요. 이 안에 내부도 너무 귀엽고요. 우와! 이거 커버를 빼면은 보라 색깔에 은색깔로 그냥 이렇게 음각으로 표현한 예쁜 일러스트가 나옵니다. 이 음각 디테일 너무 예쁜데요? 다시 커버를 끼우고, 아까 처음 열었을 때 있었던 일러스트고요. 와, 너무 귀엽다. 차례대로 시온이, 리쿠, 그리고 유우시. 아, 양인 척하는 고양이네요. 그리고 제이. 아, 너무 귀엽다. 료, 사쿠야. 아, 일러스트 너무 귀엽다. 우와, 다이어리에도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리쿠고요. 리쿠 이 사진 너무 예쁘다. 와, 이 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사쿠야가 있고요. 사쿠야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이 별 포인트 준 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다음에 료도 있습니다. 아, 료 이거 일러스트 너무 귀엽다. 이 사자 인형이랑 이렇게 찍은 게 너무 귀여워요. 다음에 유우시. 와, 진짜 이 양이랑 찍은 것도 너무 귀엽고 이 모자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제이? 제이 되게 특이하게 찍었네요. 약간 쌍둥이 컨셉인가? 다음에 시온이. 시온이 너무 귀엽다. 이 모자랑 물통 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엽고요. 유우시 생일, 시온 생일, 제이 리쿠 생일. 아, 여기 별자리라서 제이가 쌍둥이 자리인가 봐요. 리쿠는 개자리고. 료 생일, 다음에 사쿠야 생일. 사쿠야는 전갈자리인가 봐요. 얘도 이렇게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시온이랑 리쿠, 유우시. 아, 이 양인형 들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진짜 이 베레모랑 양인형 너무 귀엽다. 다음에 제이, 료랑 사쿠야 너무 귀엽다. 진짜 다이어리도 너무 예뻐가지고 올해는 꼭 다이어리를 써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열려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열어서 보는 것 같아서 위쪽을 한번 열어서 봐보겠습니다. 이게 많은 게 들어있네요. 일단은 위시 유니버스 패스라는 것부터 확인해 볼게요. 아, 진짜 예쁘다. 어, 뭐야? 아, 아까 그 일러스트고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달아서 쓰는 건가 봐요. 이런 걸 뭐라 그러죠? 학생증? 아, 위시 유니버스 패스라고 증인가 봐요. 이렇게 홀로그램, 반짝반짝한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고요. 시온입니다. 생일도 나와 있고 오션. 너무 귀엽다. 그리고 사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토끼 그림이 있고요. 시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리쿠, 리쿠 너무 귀엽다. 냥냥냥. <laughs> 너무 귀엽다. 리쿠도 뒤에 귀여운 고양이 그림이 있습니다. 다음 유시, codename이고요. 다음에 유시 사인이 있습니다. 귀여운 양, 양 그림이 있고요. 다음에 제이, 제이는 댕이. 사인도 너무 귀엽네요. 그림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 다음에 료, 료는 코드가 레오고요. 왕왕 너무 귀엽다. 뒤에 그림도 되게 귀엽습니다. 다음에 사쿠야! 어, 사진이! 사쿠야 사진이 너무 귀여워요. 이 볼빵빵한 게 너무 귀엽다. 사쿠라고 쓰여 있고요. 뒤에 귀여운 판다가 있습니다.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네요. 반짝반짝거려서 너무 예쁩니다. 다음에 이렇게 포카가 들어있습니다. 셀프부터 가볼게요. 짠! 시온이 예쁜 강아지 포즈고요. 화질이 엄청 좋아요. 리쿠! 리쿠 포카 너무 예쁘다. 다음에 유시. 아, 이 베레모착 너무 예쁘네요. 다음에 제이. 료! 료 너무 귀엽다. 다음에 진짜 이 포카 갖고 싶었는데 표정이랑 이 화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메이크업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위시 셀프고요. 그 보라색 배경 착장이고요. 시온이, 리쿠, 꽃받침 너무 예쁘네요. 다음에 유시, 이 양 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제이, 사자 인형이랑 찍은 료, 그리고 너무 귀여운 사쿠야까지 귀여운 컴포였고요. 다음에 그 위시 동물 캐릭터로 한 칼선 스티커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얘는 엽서. 엽서도 봐볼게요. 시온이, 아까 그 예쁜 하늘색 착장이고요. 뒤에 이렇게 메시지가 있습니다. 귀여운 소그림을 그려놨네요. 다음에 리쿠, 너무 귀여운 개를 그려놨어요. 다음에 유시, 너무 귀엽게 이불을 뒤집어 쓴 유시 사진이고요. 귀여운 양, 아, 유시가 양자리군요. <laughs> 지금 알았어요. 다음에 제이, 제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와, 제이는 항상 글씨를 너무 예쁘게 잘 쓰네요. 투지 말기. 다음에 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사자, 사, 사자 그림을 그려놨고요. 다음에 진짜 너무 깜찍한 사쿠야 엽서까지. 사쿠야는 더 열심히 성장한다고 써놨네요. 귀여운 정갈 그림도 있고요. 이렇게 위시 엽서 살펴봤습니다.
얘는 뭘까요? 아, 이렇게 브로슈어가 있어요. 하늘색 착장 브로슈어네요. 와, 진짜 유우시 무슨 광고 모델 아니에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제이도 너무 예쁘네요. 어, 료도 너무 예쁘다. 어머, 진짜 리쿠 너무 예쁘다. 이 얼빡 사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어머, 사쿠야. 이 별쿠키 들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사쿠야도 너무 귀엽고요. 귀여운 단체 사진, 멤버들 사진을 정사각형 프레임으로 넣어놨고요. 브로슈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이번엔 포스터 확인해볼게요. 와, 예쁜 보라색 착장 시온이. 다음에 리쿠. 리쿠 사진 진짜 잘 나왔네요. 그리고 유우시. 유우시 너무 예쁘다. 이 양이랑 같이 찍은 거 베레모착, 예쁜 베레모착 유우시고요. 다음에 예쁜 제이. 다음에 료. 나 너무 귀여운 사쿠야. 어머, 세상에. <laughs> 다음에 파란색 착장의 시온이. 다음에 이거 사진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었는데 인스타그램에도 나왔었잖아요. 이 사진 너무 귀엽습니다. 귀여운 리쿠. 컵 들고 있는 귀여운 유우시. 제이. 오, 엔시티 위시 제이라고 쓰여있네요. 쿠키로. N을 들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다음에 아까 봤었던 그 귀여운 료 사진. 다음에 아, 너무 귀엽다. 식당에 별 자국을 내주셨네요. 그리고 그 남은 별 조각으로는 이렇게 귀여운 데코를 해놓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는 사쿠야까지 이렇게 예쁜 에이포 포스터도 살펴봤고요. 짠짠! 멤버들의 모습이 담긴 단체 포스터고요. 너무 예쁘다. 이 보라색 착장 하나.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완전 청춘! 청춘 그 자체인데요? 파란색 착장 하나에 이렇게 예쁜 포스터가 들어있습니다.